라오스에 온천 있는 거 아세요? 바로 씨엥쿠앙이 있습니다. 지금 씨엥쿠앙 그 폰사반에서 약 70km 지점, 베트남 방면입니다. 베트남 방면 약 70km 지점에 여기 온천이 있대요. 그래서 온천수가 나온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쪽에 한번 들려봤습니다. 입장료를 1인당 5,000원씩 받네요. 네, 지금 이거 정문을 통과해서 지금 노천탕이라고 그래요. 노천 그 온천탕이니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온천탕이 있는 입구입니다. 여기 너무 뜨거워 가지고 몸까지는 못 들어가고 발만 담글 수 있는 것 같아요. 몇 도 정도 돼요, 여기? 60도, 70도? 어이, 그러면 굉장히 뜨거운 적인데 계란 넣어도 익을 것 같은데요.
이거 이제 사람 저쪽에 이제 목욕탕처럼 만들어 놓은 데는 따로 있고 저쪽에.
또 여기 말고도 또 그 몸까지 담글 수 있는 장소는 별도로 또 만들어진 것 같아요. 한 200여 미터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그 온천탕이 있는 곳까지 완전히 숲속 오솔길을 걸어가는 느낌이 받습니다. 좌우에 울창한 이렇게 숲들이 가득합니다. 울창해요. 안에 뭐 들어가지 못할 정도로 빼곡하게 이런 여러 잡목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여기 바닥에 보시면 한국의 가을 같아요. 낙엽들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도착한 것 같습니다. 이게 라오스는 길을 가거나 뭐 나무 밑에나 뭐 이렇게 가다 보면 이렇게 흙무더기가 이렇게 높이 쌓이는 것이 있어요. 이건 뭐 낮은 겁니다. 낮은 종류인데 다 이게 개미집입니다. 개미집. 아, 저 김이 보이네요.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약간 무지갯빛도 돌아요. 예. 한 70도, 6, 70도 된다 보니까 굉장히 뭐 뜨겁죠. 뺑 둘러서 선인장이 심어져 있네요. 들어가는 길은 어디인가요?
여기 못 들어가지.
아, 왜?
아, 여기는 못 들어가는 데가 아니라니까.
뜨거워서? 뜨거워서? 여기는 들어가지 않고 그냥 구경만 하는 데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뜨겁기 때문에 위험하겠죠. 그래도 살짝 들어가서 도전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가요.
자, 여기 온천에서 흘러나오는 물입니다. 제가 한번 손을 한번 대볼게요.
비가 와서 좀 식었나 보다.
뜨겁습니다. 제가 뜨겁게 느껴지니까 최하 40도 이상, 40도에서 한 50도 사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요즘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아마 이 뜨거운 것이 조금 식혀진 것 같아요.
무게철이라.
굉장히 뜨거워요. 몸 담그고 있으면 열탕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열탕. 우리 목욕탕 가면 뜨거운 열탕 있잖아요. 온탕 말고 열탕 정도 돼요. 이 손이 뜨겁게 느껴지니까 몸은 굉장히 뜨겁게 느껴질 것 같아요. 예. 아, 발 한번 담궈 보겠습니다. 아, 진짜 좀, 아, 뜨겁네요. 살이 굉장히 뜨겁게 느껴져요. 오래 못 있어요. 이 발 피로가 풀릴 것 같아요. 장가석만 이렇게 담그고 있어도. 참 희한하네요. <laughs> 여기서 이렇게 이런 것을 보니까요. 나중에 이쪽 오시면 좀 이따 갈 건데 거기 온천에서 한번 온천 노천탕에서 이렇게 온천도 한번 해서 피로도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사바이디. 아, 각종 새들이 있네요.
네, 여기 같아요. 노천탕. <laughs> 지금은 물이 없네요. 다 손님들이 없으니까 물을 다 막아놓은 것 같습니다. 다 빼고. 아, 얘는 또 식당도 이렇게 있고요. 아, 좀 담그고 갔으면 좋겠는데 아쉽네요. 다음에 성수기 때 오시면 얼마든지 발 담그시고 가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앉을 수 있도록 다 시설이 갖춰져 있고, 저쪽에는 또 게스트하우스 같이 숙박시설도 있네요. 네. 자, 씨엥쿠앙에 있는 온천 소개해 드렸습니다. 나중에 기회 되시면 한번 들려서 이렇게 여행 여독을 푸시는 시간 가셨으면 좋겠어요. 방금 여기 주택들이 많이 있어요. 인근에 이렇게 주택들이 여러 채 살고 있는데, 좀 여기 주민 한 분이 여기 비 올 때는 앉는데요. 비 안 올 때는 할지 모르겠습니다. 비 안 올 때는 어쨌든 얼마 전에 그 친구가 왔다 갔을 때는 한 3, 40명, 외국인들은 거의 없고요. 라오스 사람들만 한 3, 40명이 하고 있었다고 그래요. 저보러 여긴 비 올 때는 없다고, 저기 아까 갔다 왔던데 거기 한번 가보라고 그래요. 거기 가면은 온천수 볼 수 있다고.